안녕하세요. 달랏 백조 마리쌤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jackfruit 하나 따서 제가 해체 한번 해 보여드리려고 그래서 정원 내려왔거든요. 마당에 내려왔더니 이거 오늘 이게 보니까 자두가 달렸어요. 다 익었네요. 달려서 저 빨간 거 보이시죠? 그 자두예요. 다 익었어요. 나무에서. 되게 맛있겠네요. 난 복숭아 나무인가 했더니 자두나무네요. 그래서 제가 한 개 땄어요. 자두가 이렇네요. 이렇게 생겨 너무 예쁘죠? 이렇게 제가 어떻게 땄냐면은 여기 있습니다. 매미채를 가지고 여기 올라가지고 의자에 올라가서 땄습니다. 저는 아까 여기 jackfruit를 하나 땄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잘라봤거든요. Jackfruit이 껍질이 다 저기 해서 이거 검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따봤거든요. 그래서 따가지고 잘라봤어요. Jackfruit 한번 보여드리려고. 그래가지고 잘랐더니 세상에나 덜 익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자르니까 이게 고무나무 종류인가 봅니다. 이게 아주 그냥 거기서 고무진이 엑기스가 말도 못하게 나왔어요. 이파리를 제가 따왔는데 이 고무나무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이파리가 이렇게 고무나무 같죠? 우리나라에 이렇게 고무나무 종류인가 봐요. 이게 엑기스가 자르니까는 아주 그냥 이게 막 칼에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이 고무가 다 고무 같은 게 이게 진이 다 들러붙고 콸콸콸 나오더라고요. 완전히 여기서. 그래서 여기 지금 보이시죠? 여기 씨입니다. 씨. 요 씨를 밟으면 안에 그 뒤 씨 밟아내면 거기 다 살인데 살이 이제 노랗습니다. 근데 요거 지금 제가 실수로 지금 덜 익은 거 지금 따가지고 아직까지 좀 하얀색 아이보리색인데 이거 다 익으면 안에가 노랗습니다. 이거 두면은 노래지려나? 하여튼 오늘은 이거 jackfruit 따서 이거 시식해 볼라 했는 것은 실패입니다. <laughs> 어떻게 아까워서 어떻게 세 개 달렸었는데 이거 하나 따가지고 아주 그냥 이래 됐고, 오늘 제가 이제 이거 딸기가 저번에 있었는데 이게 일렸나 하고 와봤더니 이 딸기가 달렸어요. 여기 지금 나무 하나인데 한 그루죠. 이게 딸기 한 그루인가 두 그루인가 이런데 이게 뭐 되겠나, 뭐 딸기 달리겠어 뭐 이랬는데 이 딸기가 열렸습니다. 빨갛게 익었네요. 한 개는. 되게 세 개 달려가 있고 지금 또 달리려고 저 뒤에도 좀 달리려고 그러고 그래가 요거 보여드리려고 여기로 왔더니 그 자두가 있네요. 그래 자두가 그렇게 다 익어가지고 이거 아주 뭐 엄청 맛있겠는데요. 이게 저기는 지금 또 따야 됩니다. 제가 아까는 의자 놓고 따 찍어가지고 자두는 이렇습니다. 다 익어가지고 지금 먹으면 너무 맛있겠습니다. 여기 지금 완전히 거의 뭐 진짜 이거 뭐 친환경 아닙니까? 이거 그냥 먹어도 되겠는데, 아 근데 아직 딱딱하네요. 이게 딱딱하네. 조금 뒀다가 먹어야 되겠습니다. 너무 귀엽죠? <laughs> 세게 달렸습니다. 떨어졌는지 모르지 달렸다가. 그리고 지금 익어가는 것은 지금 라임도 저기에 달려가 보이나 모르겠다. 제가 지금 밭으로 못 들어갑니다. 울타리가 있어가지고. 저기 라임 레몬 같은 거 라임이라고 저걸 여기서는 짠이라고 합니다. 베트남에서는. 그게 지금 많이 달렸었는데 제가 좀 많이 따서 요리에 썼습니다. 뭐 마리네이드 같은 거 뭐 청 담을 때도 레몬처럼 저걸 여기서는 전 레몬보다도 저거를 즐겼습니다. 바로바로 많이 나옵니다. 가격도 싸고 그래서 많이 많이 쓰고 머리 감고 샴푸하고 린스도 안 하고 저거를 짜서 그냥 마무리합니다. 그러면 향도 <laughs> 레몬 향 나고 좀 친자연적인 것을 좀 쓰지 않나? 그 린스가 좋지 않잖아요. 여기 환경도 오염시키고 해서 그런 식으로 지금 여기 많이 나니까 또 쌉니다. 뭐 키로에 뭐 한 키로에 저 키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키로에 한 뭐 지금 얼마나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한 1,500원 정도 주면은 1kg 하면 많습니다. 그러면 잘라놨다가 냉장고에 넣어놨다 레몬즙 사용할 때 그거 그냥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정말 맛있고 그거 퍼 우리 쌀국수 먹을 때 없어서는 안 되잖아요. 많이 넣을수록 맛있죠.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 저희 집 저거 이거 갑니다. 지금 이거 목도마도, 지금 목도마도 지금 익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붉은색 되고 있죠. 이게 지금 좀 붉은 자주 색깔이랄까? 그런 색깔 되거든, 다 익으면. 근데 지금 붉게 되고 있습니다. 원래는 칼라가 이거 아이보리처럼 이렇거든요. 요런 게 이제 저 뒤에 거는 좀 붉은색으로 지금 요 나무에서는 좀 익어가고 있네요. 지금 저쪽에 나무 하나, 두 나무 있었거든요. 이게 또 엄청 맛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담아 보려고 내려왔다가 지금 자두 발견하고 딸기 발견하고 그 다음에 저거 jackfruit 한번 수확해봐서 뭐 한번 먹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 했더니 실패입니다. 다음에 한번 제가 jackfruit 길가 가다 보면 아줌마들이 이렇게 잘라서 팔거든요. 손질해서 그거 사야 되겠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이 손에 뭐 저기 장갑에 뭐 칼에 뭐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그래서 오늘은 jackfruit는 실패. 다른 거 푸른 하늘이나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음에 또 이쁜 소식 있으면 전하겠습니다. 마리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